네 분 다 저희가 원하고 그 배우분들도 정말로 하고 싶어서, 그러니까 정말로 그 눈매 결혼식이 아닌 연애 결혼처럼 저희가 만났거든요. 그래서 그러니까 첫 번째 지성 씨 같은 경우도 본인이 시놉시스를 먼저 보시고 하고 싶다고 연락이 와서 제가 같이 미팅을 한 후에 하기로 했고, 또 황정음 씨도 마찬가지고 다른 배수빈 씨나 이다희 씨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캐스팅이 됐어요. 그래서 일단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저희가 대본을 만들어 놓고 이 캐릭터를 좀 생각을 할 때 다른 멜로 드라마, 특히 KBS에서는 세상 어디에도 없는 착한 남자라든가 여러 가지 멜로가 주를 이뤘는데, 저희가 어떻게 하면 좀 다르게 표현을 할 수 있을까, 색다른 드라마를 만들 수 있을까, 그런 말로만 정통 멜로가 아니라 멜로의 색깔을 가져가면서 새로운 드라마를 만들고 싶다라는 좀 욕구가 있었는데, 그런 지점에서 배우분들이 오면서 그런 것들을 많이 채워주셨거든요. 그래서 특히 지성 씨 같은 경우는 그 나쁜 남자의 이미지가 있는데, 사실은 그 나쁜 남자는 아이 같아서 나쁜 남자인 거거든요. 그러니까 대놓고 치명적이진 않지만, 그러니까 철부지 사랑을 하다가 그 자기의 사랑을 뺏겼을 때 어떤 복수심에서 우러나와서 유정을 건드리게 되는 그런 사랑 자체가 어떤 아이 같은 그런 모습이 있어서 좀 처음에는 좀 사실 좀 걱정이 좀 됐죠. 저희 두 주연 배우분이 불혹을 앞두고 있고 또 결혼도 앞두고 있잖아요. 네. 근데 두 분의 공통점이 어떤 게 있냐면 아이같이 순수한 부분이 있고 또 중후한 부분, 연기의 관록에서 나오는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저희가 그 전에 드라마에서 보지 못한 그런 어떤 순수한 부분과 특히 좀 라이트한 부분과 좀 무거운 부분이 공존하는 좀 새로운 부분의 멜로 드라마가 나올 것으로 좀 기대가 되고 있고요. 특히 유정 역할도 마찬가지죠. 황정음 씨 같은 경우는 비련의 여주인공처럼 보이진 않죠. 감옥에 가서도 이렇게 탈옥할 것 같은 그런 분위기인데 <laughs> 좀 새로운 모습을 봤어요. 그러니까 그 1, 2, 3, 4회를 보시면 약간 눈물의 여왕이라는 칭호를 붙이셔도 될 정도로 감정에 대해서 몰입이 강하고, 초반 등장에서는 워낙 잘하시는 어떤 그 좀 부드러운 로코 말랑말랑한 그런 연기분들을 감상하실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되고, 또 이다희 씨 같은 경우는 그 너의 목소리가 들려 끝나고 나서 저희가 바로 요청을 했는데, 힘든 스케줄에도 저희가 좀 많이 요청을 해서 어렵게 제가 승낙을 받은 케이스거든요. 이다희 씨 같은 경우는. 그래서 얼굴 좀 보여주세요. 살짝 할까요?
그래서 특히 이다희 씨 같은 경우는 이런 역할이 정말 잘 어울리고 되게 뭐랄까 깨지지 않는 단단함에서 나오는 살며시 나오는 어떤 웃음이라든가 어떤 눈물이라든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약간 섬세한 연기를 좀 많이 구사하실 수 있을 거란 생각이 돼요. 그래서 칭찬만 했는데 사실 욕은 나중에 할게요. 배우들 얘기 좀 들어보고. 네. 이 정도면 되겠죠?
네, 감사합니다.
네.
이응복 감독님이셨습니다.